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를 할 것인가 이렇게 묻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또 건강도 악화되고 또 가정의 어려움도 있었는데 무엇으로 하나님께 감사할까 이렇게 의문을 갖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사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형통하고 평안할 때보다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감사가 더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시인 전재동이라고 하는 분은 이런 시를 썼습니다. 전쟁이며 사고이며 살해와 음모이며 죽음의 사자가 주린 사자와 같이 날뛰는 인생의 광장에서 생존은 기적이 아닌가. 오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늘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우리 모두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감사의 조건하고는 전혀 다른 것 같아요. 심한 건강의 어려움을 가진 사람은 가난해도 좋고 하루 한 끼 식사만 먹어도 좋겠다, 그렇게 감사를 합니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전혀 감사함을 모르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 얘기예요. 신학교 다닐 때 벌써 20여 년 넘은 얘기입니다만, 제가 변비가 없는 사람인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 같은 날 이렇게. 3일 동안 제가 변을 못 누게 되는 어려움을 갖게 될 때, 야, 이거 참 정말 변을 누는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한 3, 4일 너무나 더부룩하고 너무나 거북한데 결국 찢어지면서 나왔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감사한지요. 찢어졌지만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했는데 요즘은 <laughs> 전혀 감사가 없어요. 그죠? 전혀 감사가 없습니다. 그래요. 어제는 우리 김영애 집사님이 이머전시를 이렇게 들어가셨다고 하는 전가를 받고 제가 병원에 갔습니다. 근데 그동안 이제 심장이 많이 부시고 또 폐에 좀 염증이 생기셔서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시고 힘이 없으니까 잘 걷질 못해서 우리 안장로님이 대소변도 이렇게 받으셨다고 그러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참 혼자 화장실이라도 가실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무릎에 손을 얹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거동하실 수 있도록 무릎에 힘 주세요. 힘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 조금도 거동하지 못하고 이럴 때에 여러분 그 걷는다는 거, 조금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장로님이 우리 이 집사님은 평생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하셨던 분이고 남편만 바라보고 류마티스가 있으셨으니까요. 정말 평생 그렇게 살아오신 분인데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함께 이렇게 즐거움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얼마나 그 감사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어디서 찾습니까? 오늘 참 그 장로님 모습을 보면서 돌아오면서 장로님 계셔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렇게 수발을 해줄 수 있는 장로님이 옆에 계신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 무릎에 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골로새 말씀을 쓴 바울은 감옥에 있는 상태입니다. 뭐 감사할 만한 조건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면 감사할 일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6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감사를 드려야 된다. 오늘 우리의 감사의 최대의 조건이 어디 있습니까? 구원받은 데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데 최대의 감사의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 문둥이를 예수님이 낫게 해주셨죠. 그런데 아홉 문둥이는 다 집으로 돌아갔는데 한 문둥이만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오늘 감사의 완성은, 그 축복은 구원에 있다는 거예요. 네가 문둥병 난 기적 그래 좋아. 그 감사하는 거 있지만 그 50년 더 안 갈 거야.
일시적인 것이야. 그러나 오늘 구원받은 거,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는 것은 영원히 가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의 완성이고 감사의 축복이 구원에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진짜 축복은 우리 영혼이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들고 실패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게 되고 감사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세상에 왔다 다 가는 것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주셔서 영원한 천국의 삶을 보장받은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 의해서 애굽으로부터 해방을 받았습니다. 40년 광야의 여정을 지내다가 이제 가나안 땅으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씨앗을 뿌리고 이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은 아직도 가나안의 많은 적들이 그들을 위협하는 그 상황이었고 또 많은 곡식을 얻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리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감사하라. 오늘 구약의 감사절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니까 오늘 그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도 바울의 감사와 동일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쓰시고 이 땅에 마구간에 탄생하시고 종국의 십자가에 자기 몸을 찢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천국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오늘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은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구원의 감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미국으로 오게 된 청교도들, 그들이 미지의 땅으로 목숨을 걸고 배를 타고 건너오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예배하며 섬기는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그들은 결단하고 미지의 여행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102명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65일간의 긴 항해와 풍랑과 멀미와 질병 가운데 미 개척지인 황량한 땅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12월이기 때문에 혹한이 찾아오고 한 조각의 빵도 한 알의 옥수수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풀과 나무 열매와 해초와 들짐승으로 연명하면서 그의 겨울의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44명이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듬해 그들은 파종하여 추수의 기쁨을 가졌지만 그 추수의 양이 풍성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추수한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감사는 풍성한 곡식을 주셔서 드린 감사라기보다는 그들의 감사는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이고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신천 신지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대한 구원의 감사였습니다. 한번 구원의 찬송을 한번 불러보시죠. 우리 한번 프로젝트 좀 해주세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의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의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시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네 감사, 내 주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이번 추수감사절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진정으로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감사를 보면 7절에 보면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받고 그 교훈에 서서 믿음 안에서 감사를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말씀 때문에 감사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조건을 분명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조건으로는 감사가 지속되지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물질을 얻었다고 해도 몇 해가 지나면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게 되고 욕심을 갖게 돼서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차 사도 여러분 3주 가지 않죠. 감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부자가 곡식을 많이 추수를 하게 돼서 곡간이 다 찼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그 창고를 더 지어서 그 곡식을 다 더 저장해서 그저 먹고 띵까라 띵까라 하면서 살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내 생명을 오늘 가져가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세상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 같이 갈증만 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딧물 아시죠? 새까만 거, 그 플랜트에 기생을 해가지고 단물 빨아먹는 거, 그 진딧물 있잖아요. 진딧물이 재밌어요. 진딧물 어떻게 죽이는지 아세요? 간단해요. 그놈들한테 막걸리 뿌려준다든지, 아니면 우유에다가 설탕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놈들이 어떻게 하느냐, 다니까 계속 빨아먹어요. 그러다가 배불러서 거기서 뚝 떨어져 죽어요. 여러분, 이게 사사로운 교훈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원하고 바라는 것들 여러분 취했는데 결국 그 배 터져서 죽더라고. 물질 많이 수고하는 사람 물질 많이 가지고 그거 때문에 죽어요. 명예 모든 거 그래요. 그거 배가 부니까 배 터져서 죽더라고. 그게 진딧물의 원리요, 우리 세상의 원리입니다. 오늘 바울은 감사의 조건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가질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 인생을 살면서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어떡합니까? 잘 되면 헤헤헤, 안 되면 말씀이 없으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인간의 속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절이지만은 우리 모두 회개하십시다. 이 회개 없으면은 여러분 감사가 없습니다. 네, 오늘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오늘 그리스도인은 말씀 안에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 말씀의 삶의 판단과 기준임을 알고 살아갈 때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어요.
초대교인들이 사도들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게 될 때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뻐하며 그들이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많은 물질을 준 게 아니에요. 직업을 다 잃었어요. 모든 것을 다 잃은 상태이지만은 오늘 말씀을 받으니까 말씀 안에서 기뻐하고 찬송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 베다니 교회는 이런 엉터리 신자들이 없으리라고 봅니다. 다른 교회에 있겠죠. 삶의 기쁨과 은혜의 말씀에서 찾지 않고 다른 곳에서 찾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삶의 기준에 판단이 되어 돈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고 돈으로 오는 기쁨과 축복을 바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과 축복이 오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이 끊어지면 그의 생애는 위기를 맞게 되고 고통하게 되고 급기야 목숨을 끊는 불행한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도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라. 네, 오늘 살만한 연예인들이 왜 자살을 합니까? 인기에 미혹돼서 그러는 것이에요. 또 돈 양께나 가진 재벌이라고 할지라도 왜 목숨을 끊는 것입니까? 돈에 미끼가 돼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보다 인기가 있고 우리보다 물질을 더 많이 가졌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그 유혹에 미끼를 갖게 될 때에 오늘 자신의 생명을 끊게 되고 오늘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마라나타라는 제목의 그 수필을 쓴 것을 제가 봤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는데 초등학교 학생 아들놈이 있어서 그날은 그 아들에게 식사 기도를 시켰어요. 그랬더니 식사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송하지만 우리 아빠 빨리 하늘나라로 데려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멘도 할 수 없고 끝난 다음에 너 왜 그런 기도를 했냐 그랬더니 아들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아빠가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하시기에 고통이 없는 천국에 편히 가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네, 이 목사님이 회개를 했다는 것이죠. 목회에 어려움이 있고 힘드니까 아마 자식들 앞에서도 좀 짜증도 나고 아마 그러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자식놈이 볼 때 우리 아빠 천국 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웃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별 볼 일 없이 다 똑같아요.
저는 뭐 다른 줄 알아요? 저는 뭐 화 안 내는 줄 알아요? 저는 뭐 짜증 안 내는 줄 알아요? 그거 안 내는 사람은 그건 이상한 사람이지. 정신병자지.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 짜증 안 냅니까? 어떤 분은 나는 always 그저 찬송이요. 그 정신병자지. 난 그 사람 정신병자라고 봐요. 어려운데 어떻게 짜증을 안 내나. 아, 짜증 내지. 예, 그리고 우리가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뭐가 되는? 배가 아프다. 그 전부 배가 아픈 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다 그런 거 안 돼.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잘 될 때 여러분 배 아픈 거예요. 예, 저도 그래요. 나하고 같이 신학교를 했는데 별 볼 일 없는 놈 같았는데 목회를 아주 크게 잘하고 있다. 배 아프거든 저도. 예. 그런데 뭘로 돌아옵니까? 말씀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지. 내가 축복을 해야지. 그 사람이 배가 아프면 되겠나? 축복을 해야지. 그럼으로 해서 어떻게 됩니까? 배 아픈 게 사라지게 되고 오늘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말하지 마세요. 나는 그런 사람들 보면 나는 어려움을 당했는데도 할렐루야 찬송만 나왔대. 아이고 저 정신병자 또 하나 나왔구만. 저는 다 알아요. 나도 그런데 뭘 대단하다고 그래. 그러나 오늘 말씀이 있으니까 배는 아픈데 이래서는 안 되지. 이래서 나만 손해보는 것이지. 왜 그래? 감사해야지. 찬송해야지. 그래서 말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말씀 때문에 다시 그 좌표를 다시 잡고 우리가 감사하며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감사를 드리는 자에게 축복이 임하는 것을 늘 말씀합니다. 최초에 우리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이에요. 질병도 없고 배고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정말 파라다이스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한 가지 불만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은 왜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따먹지 못하게 했을까? 그래가지고 사탄이 와서 부득이니까 같이 맞불을 놓고 결국 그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오늘 감사하지 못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는 어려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일본의 나병 환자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많은 나병 환자를 돌봤던 다마끼라고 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분이 요양원에서 나병 환자를 돌보다가 자신도 모르게 나병에 감염이 됐습니다. 어느 날 자신을 보니까 눈썹이 문드러져 있고 없어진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육의 눈이 가려지고 영의 눈이 열린 것을 감사합니다. 눈썹이 빠지면서 눈썹의 고마움을 깨달았습니다. 눈썹이 없으면 먼지가 눈에 들어가 이렇게 괴로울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눈썹을 통해 눈을 보호하시는 것처럼 나에게 병을 주셔서 영생의 기쁨을 갖게 하셨습니다. 네, 어려우니까 오늘 어려움을 통해서 영생의 기쁨과 은혜를 오히려 감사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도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삶의 가난, 슬픔, 병마, 수치, 실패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감사의 조건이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좋은 비행기도요, 공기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배를 만들어도 바다라고 하는 물이 있어야 그 배가 떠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지식으로 무장하고 물질로 무장을 하고 기술로 무장을 한다고 해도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고 하면 그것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여호와시니라. 그래서 제 큰아이가 시카고에서 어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 다른 말 안 했습니다. 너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지 못한다. 감사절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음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오늘 감사절을 맞으면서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상의 조건은 일시적이에요.
그 감사가 지속되지 못합니다. 늘 말씀 안에 살면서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어요. 말씀 안에 살 때 우리는 지속적인 감사의 은혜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축복으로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태양빛을 주시고, 태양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촛불도 달빛도 태양도 필요 없는 천국의 아름다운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하십시오. 오늘 감사절을 맞으면서 어떠한 조건에서도 날 구원하신 주님, 말씀 안에서 감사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주님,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말씀 안에서 늘 감사하는 감사가 풍성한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